예지적 자아와 현상적 자아가 있지 않느냐. 칸트적 사고죠. 근데 이상적인 내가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나에게 이대로 해. 무조건. 이유 붙이지 말고 무조건 해. 도덕 법칙, 보편화 가능성. 인간이 서로 대등하다. 동등한 존엄성을 지닌다.
일종의 모독일까는.
측은하고 불쌍하게 바라보는 거는 그건 영성이 아니에요.
<laughs> 아, 칸트주의자다운
그러면
맞아.
말씀입니다.
인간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거지.
없는 거지, 없는 거지.
그러니까요. 윤리가 뭘 해야 한다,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를 얘기한다고 하는 것은 만약에 그것을 설명 가능성의 영역으로 인과적으로 다 해명해버리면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지도 인과의 영역으로 다 들어와 버리게 될 거예요.
그건
예.
윤리가 아니죠. 그건.
과학의 영역에서는 설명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당화되었던 거와 이퀄이 된다라고 봐요. 윤리의 영역, 가치나 규범을 다루는 영역에서는 현재하는 사실이거나 지나간 사실에 대해서 인과적 설명이 가능할는지 모르는데 윤리의 중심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내가 앞으로 뭘 해야 할 것인가가 되는 것이죠.
도덕의 본원을 다른 걸 설정하는 사람은 어떤 불만을 가지게 되냐 하면 justify 한다고 하는 게 변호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음, 음.
나의 행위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설명하고 갖다 붙이는 게 도덕적 인간이라고 하기엔 모양이 너무 빠지지 않느냐. 야, 너 왜 그랬어? 그러면 허허허 웃는 게 오히려 더 도덕적인 것처럼 느껴지지, 사실은 내가 이거 한 이유가 이거 차차차차 해서 내가 안 할 수 없었어라고 하는 게 도덕적인 것처럼 보이진 않잖아요. 사람들 각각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해서 규범을 따르는 방식이 아니라 이건 systemic하게 돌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음.
모두의 도덕이 아니라는 문제가 또 생기잖아요. 제가 선생님한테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예.
그게 뭐였냐 하면
음,
이 사람이 2장, 3장에 교육을 넣은 이유가 뭐냐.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일단 어떤 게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무제한에 대한 이제 어떤 지향 이런 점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 하면 도덕이라는 것이 가지는 저는 본질적 의미가 어쨌든 내가 지금 현재의 상태가 아니라 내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상태로 옮겨가야 된다는 명령이잖아요.
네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그걸 우리가 당위라고 하잖아요.
네, 예,
당위라는 게 사실은 지금은 B 상태가 아닌데 B 상태여야 해, 네가.
그렇습니다. 예, 음, 네네, 네,
그런 어떤 지시적 의미가 있잖아요. 혹은 이제 그걸 이제 뭐 헤어가 이제 prescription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제 헤어 prescription은 조금 이제 뭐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네네, 네,
근데 어쨌든 그 의미 자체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저는 설명 가능성의 문제와 충돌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 음,
왜냐하면 설명 가능성이라는 거는 지금 A에 있는 너의 상태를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지, B로 변했을 때를 설명을 할 수는 없거든요.
네. 예.
왜냐하면 그건 이미 그건 hypothetical한 거기 때문에 이제 가설적인 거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하겠어요.
예. 네, 네. 그걸 규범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 이 양반은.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럼 규범이라는 것이 A라는 규범이 있는데 이 규범은 이러이러한 점에서 당위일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의 방식으로, 그러니까 소위 이제 과학적 설명의 방식으로 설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충돌한다는 것도 동의합니다. 전제하고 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지난 시간부터 본질에 관한 얘기를 했던 거, 이 양반 마음속에는 우리가 마땅히 실현해야 될 어떤 목적, 아리스토텔레스하고는 다른 의미의 목적이, 내용은 다르지만 텔로스가 있는 걸로 보여져요. 그거를 뭐, 나투어라고 표현하건 뭐라고 표현하건, 그래서, 예, 예,
이제 제가 말씀한 선생님의 설명 가능성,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선생님께서 가장 윤리 도덕에서 뭐 윤리든 도덕이든 도덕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설명 가능성이다.
음, 음, 음.
일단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효율적으로 최선 설명할 수 있을 때 우린 그걸 채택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네, 예, 네, 네, 예,
근데 지금 말씀드렸던 어떤 이런 prescriptive한 면 혹은 이제 현재는 벌어지지 않았고 미래에 벌어질 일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과학이라는 거는 어쨌든 과학적 설명이라는 거는 현재를 가지고 사태를 가지고서 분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네, 네, 예, 예.
근데 당위는 현재 사태가 아니고 벌어질 사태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또 이 벌어질 사태, 현재 사태가 연속적이냐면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네, 네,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확 해야지 되는 문제지 이게 연속적으로 가만히 놔두면 자연히 B가 될 거야, 이건 아니잖아요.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설명 가능성이라는 측면과 이런 prescriptive한 면이 충돌한 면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은 거죠.
예. 네, 네. 저도 그건 동의합니다. 제가 지금 저한테 예, 말씀하신 질문이 두 가지 정도로 이해가 되는데요.
네.
하나는 여기서 이제 왜 교육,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람 만들기, 그 다음에 이제 교양이 나오게 되었는가는, 제가 보는 견지엔 그래요. 동물에서 사람으로. 그게 양육의, Erziehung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물도 쾌락은 추구하고, 동물도 자기 보존은 추구하지만 그런 것을 벗어나서 인간으로, 거기 이제 사람 만들기고, 그 다음에 교육은, 교양은 좋은 사람 만들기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결국은 이 둘을 놓고 윤리는 결국 그 좋은 사람 만들기를 지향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여기서 논의했던 걸로 하면 그 최소한의 도덕의 범위를 이제 벗어나서 지향점을 설정할 것이 되겠고요. 두 번째 질문은 설명 가능성과 관련된 이야기가 윤리에 들어오게 되면 윤리의 과학화의 측면에 초점을 너무 많이 맞추는 것 같아요. 윤리가 기본적으로 윤리나 도덕이 규범학이라고 가정하게 되면 모든 것을 설명 가능성으로 닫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과학의 영역에서는 설명 가능성과 그것에 기초한 예측 가능성이 매우 중요한 것이 되겠지만 윤리의 영역에서는 왜 그렇게 행위했는가라고 하는 측면에는 일종의 기술윤리학, descriptive ethics의 측면에서는 매우 중요한 것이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규범학으로서 윤리학의 영역은 설명 가능성보다는 정당화 가능성이 더 중요한 의미를 갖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해야 하는가에 관한 정당성이 부여된다면, 정당화를 할 수 있다면 지금 현재의 사태가 아니라 앞으로 실현될 사태에 관련해서도 무엇을 해야 하는가, 왜 그것을 해야 하는가, 그 논의의 영역은 열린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리고 아마 그 점은 슈페만도 동일한 부담을 갖기 때문에 왜 좋은 삶을 살아야 하고 그 모습이 무엇인가에 관해서는 아마 본인도 정당화의 논변을 이 이후에 펼쳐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예, 예,
근데 그게 어떻게 다를까요? 조금 좀 설명 가능성이라고 우리가 통상 얘기할 때는 그것이 설명 가능성이 충족이 됐다는 얘기는 어떤 것이 vindicate 되었다, 정당화되었다는 뜻이잖아요, 사실은.
네네.
아,
우리는 보통 이제 설명 가능성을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인과적으로 설명되었다. 어떤 현상을 인과적으로 해명했다.
그렇죠. 그 얘기지.
라는 수준에 한정해서 하고 인과적으로 해명되었기 때문에 maybe 어쩌면 이렇게 될런지도 모른다. 라는 예측 가능성까지 나갈 수 있는데 윤리가 뭐는 뭘 해야 한다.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를 얘기한다고 하는 것은 만약에 그것을 설명 가능성의 영역으로 인과적으로 다 해명해버리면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지도 인과의 영역으로 다 들어와 버리게 될 거예요.
그
예, 예.
윤리가 아니죠, 그건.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정당화 가능성과 설명 가능성이 어떻게 선생님의 쓰신 용어에서 구별되느냐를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싶어서 제가 질문을 던진 거고요.
예. 그러니까 설명 가능성은 인과적인 원인과 결과를 해명하는 차원의 얘기고 그것은 뭐 경험과학의 영역이 대부분 한다라고 한다면 윤리에서 정당화 가능성이란 왜, why의 물음에 대해서 답을 주는 것이다. 그 이유를 해명하는 것이다. 이 원인과 결과를 설명하는 것에 비해서 윤리 영역에서는 이유를 정당화의 근거를 제시하는 측면과 관련된다.
내가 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 예.
네.
나는 이제 칸티안이니까
<laughs> 네.
<laughs>
칸트의 가언명법과 정언명법 구분이잖아요.
네.
가언명법은 인과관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왜 해야 돼요? 그랬을 때, 그거는 왜 담배 끊어야 돼요? 그거는 건강하기 위해서. 건강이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목적이 전제되어 있으면 그 수단을 설명하기가 쉬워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정당화라기보다는 이제 설명에 가깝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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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언명법은 설명이에요. 근데 정언명법은 정당화의 논변이에요. 왜냐하면 정언명법은 그 지향하는 전제된 목적을 없잖아요. 목적이. 전제되어 있지 않죠. 무조건 하라잖아요. 그러니까 전제된 목적이 없기 때문에 인과관계에 의한 설명이 안 돼. 인과관계를 보여줄 수가 없어요. 정언명법은 그러면 어떻게 정당화돼요? 그 정당화 된다고 그래요, 칸트가. 정언명법은 어떻게 정당화가 되느냐? 그거는 나란 사람이 예지적 자아와 현상적 자아가 있지 않느냐. 칸트적 사고죠. 그러니까 예지적 자아는 이상적인 나고, 현상적 자아는 이제 경향성 같은 현상적인 제약을 많이 지니고 있는 나, 욕망의 덩어리로서의 나예요. 그러니까 이상적인 내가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나에게 이제 명령하는 거니까 비전을 보여주고 이대로 해. 무조건. 이유 붙이지 말고 무조건 해. 정당화라는 건 사실상 과학적 현상계의 논법으로 치면은 정당화가 아니겠죠. 근데 칸트적 정당화는 그 이상적인 것은 설명할 수 없지만 누구나 다 자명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예를 들어보라 그러면 정언명법의 대표인 도덕법칙, 보편화 가능성.
네. 네.
그러니까 인간이 서로 대등하다, 동등한 존엄성을 지닌다, 가치를 지닌다는 것은 우리가 자명하게 수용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거는 마치 수학의 공리처럼 자명하다고 치고 그 원리에 비견해가지고 너는 이걸 해 무조건. 너는 다른 사람을 수단화하니까 그건 안 되는 거야. 다 잘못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이제 칸트식 정당화인데 가언명법과 정언명법의 차이가 설명과 정당화의 차이를 칸트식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칸트에서 그렇다는 거.
네.
문제는 뭐냐면 지금 설명 가능성이라고 할 때는 사실은 이것이 scientific explainability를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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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explainability라는 것이 성취가 되는 거는 뭐냐면 이것이 무언가가 vindicate 되면 성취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통상 정당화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그것이 뭐 justified 뭐 어떤 vindicated 어쨌든 vindication이라는 말은 justify라는 말도 똑같은데 이제 과학 쪽에서 너무나 흔하게 쓰는 표현이란 말이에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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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 질문을 던진 이유는 뭐냐 하면은 제 머릿속에서는 설명 가능성과 정당 가능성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뭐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선생님께서 여기서 이걸 나누셨을 때는 의미를 두고 나누셨을 것이다.
예. 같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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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정당화 가능성이 예를 들어서 과학적으로 정당화되었다. 그러면 가설을 세우고 그리고 실험을 했더니 이 정도에서 나오더라.
그렇죠. 예, 예, 예.
이건 justified 되는 것이다. 너의 가설은 justified 되었다.
네네, 네, 네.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네네. 사실의 영역에서는 설명 가능성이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explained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신 정당화 가능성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좀 정확하게 알고 싶어서 질문 드리는.
네네네네. 무슨 이제 질문의 요지를 제가 이제 정확히 파악한 것 같고요.
네.
사실의 영역, 과학의 영역에서는 설명 가능하다, 설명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당화되었던 거와 이퀄이 된다라고 봐요. 그 영역에서는. 근데 윤리의 영역, 가치나 규범을 다루는 영역에서는 어떤 것이 설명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 표현대로 예, 현재하는 사실이거나 지나간 사실에 대해서 인과적 설명이 가능할는지 모르는데 윤리의 중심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현재로부터 미래지향적인 내가 앞으로 뭘 해야 할 것인가와 되는 것이죠.
당위.
그때는 이건 인과적인 설명의 범위를 벗어나는 거예요. 선생님 표현대로.
네, 네, 네.
그때는 뭐냐면 A라는 행동 대안과 B라는 행동 대안 또는 C라는 행동 경로와 D라는 경로 사이에 그 중에서 내가 A를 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그것이 더 좋은 이유를 제시하거나 그것이 옳다는 이유를 제시해야 되는 측면이 있다는 얘기죠. 그걸 정당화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정확하게 알겠습니다.
설명 가능성과 구분되는. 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됐을 때 문제가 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A에서 B로 넘어가는 당위의 문제, 그 당위의 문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해결이 되죠.
그러니까 음, 음, 음. 네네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저와 같이 도덕의 본원을 다른 걸 설정하는 사람은 어떤 불만을 가지게 되냐 하면, 야, 네가 그렇게 결국엔 justify 한다고 하는 게 결국에는 네가 일종의 그 법정에 가서 너 변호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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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인간이 나의 행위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설명하고 누군가에게 아 이거 옳잖아 라고 이제 갖다 붙이는 게 이것 자체가 사실은 도덕적 인간이라고 하기엔 모양이 너무 빠지지 않느냐.
네, 네. <laughs> 네, 네,
이게 이제 사회적 합의라든지 사회 규범의 측면에서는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적어도 도덕, 그러니까 우리가 뭐 도덕을 만약에 뭐 인격의 고향이 되었든 착한 마음씨가 되었든 라고 했을 때 오히려 누군가가 야, 너 왜 그랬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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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허허허 웃는 게 오히려 그냥 그랬어 라고 하는 게 더 도덕적인 것처럼 느껴지지, 거기에다 사실은 내가 이거 한 이유가 이거 차차차차 해서 내가 안 할 수 없었어 라고 하는 게 사실 우리가 보기에도 직관적으로는 도덕적인 것처럼 보이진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말씀을 사실은 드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해서 선생님께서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회적 합의라든지 사회적 규범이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는 어떤 그것이 뭐 무슨 자기 보존이 되었든 뭐 어쨌든 근원적인 측면에서는 어쨌든 인간들이 사회를 이루게 되는 어떤 배경과 이유가 있고 거기서 당위가 또 도출이 되기 때문에 정당화하는 과정이 없이는 사람들 사회 성원 사이에서 결국에는 교조적이거나 힘센 놈이 결국에는 뭐 그렇게 억압하게 되는 이런 것이 낫지 않겠냐라는 입장이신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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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그 외에 다른 어떤 게?
아, 그럴 리가요. 그 정당화가 요구되는 영역이 제가 아까 얘기한 그 규칙의 도덕이라고 스트로슨이 얘기했고 공적 도덕이라고 영역은 정당화가 요청되는 영역이고 정당화를 해야 하는 영역이라고 저는 봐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내가 A 대신 B를 해야 하는 그 더 좋은 이유, 더 좋은 그것이 더 좋기 때문이거나 또는 옳기 때문이라는 어떤 이유를 통해서 타자에게 또는 우리의 사회의 공적으로 정당화의 요구에 우리가 놓이게 되고 정당화해야 되는 거고 그걸 정당화하지 못하게 됐을 때 이거는 때로는 불법이 되거나 아니면 사회적 비난의 대상이 되는 영역에 묶인다라고 저는 보는 것이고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영역은 공적인 정당화의 요구에 놓이지 않는, 할 수 있다면 자기 정당화가 필요한 영역, 내가 왜 타인에게 커다란 영향을 미치지 않는, 내가 다른 삶의 방식이 아닌 이런 삶의 방식을 선택했는가를 스스로 정당화해야 되는 영역에 놓이는 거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까 설명 가능성과 대비되는 정당화 가능성이 요구되는 것은 공적 도덕의 영역으로 한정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는 게 제 입장이고, 선생님이 말씀하신 좀 더 넓은 의미의 그 도덕, 말을 좀 더 나은 인간이나 좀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주는 지침의 영역은 그건 사실 타인에게 또는 우리 사회에 대해서 정당화가 요구되는 영역이 아니라 스스로, 자기 스스로 정당화가 요구되는 영역으로 그럴 거다.
음. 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그렇게 정당화하는 주체가 있을 것 아닙니까?
자기 신이죠.
그런데 자기 그 사람들 각각이 자신의 행동을 사실은 정당화해서 무언가 규범을 따르는 방식이 아니라 선생님이 하시는 방식은 시스테믹하게 돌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예. 공적 도덕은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아닌 거예요.
예.
오히려 입법을 하는 사람들이라던가 법을 다루는 사람들이라던가 어쨌든 규범을 가지고서 논의하는 전문가들이지, 보통 사람들이 나 사실은 뭐 예를 들어 뭐 제가 신호위반을 했는데 나 정당해 라고 말해봐야 그게 뭐 신호 안 지킨 건 안 지킨 거고, 내가 너무 바빠서 그랬어, 어쩔 수 없어 라고 해봐.
음, 음. 네. 네. 네.
물론 이제 요새는 이제 그걸 진짜 그게 정당하면은 면제해주거나 하는 그런 제도가 있긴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모두의 도덕이 아니라는 문제가 또 생기잖아요. 도덕이라고 할 때는.
보편적 합의의 영역에는 이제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입법가들의 영역이 있을 수가 있겠고, 그러나 보편적 합의 내지는 합의 가능한 행위를 해야 된다라고 요구하는 영역에는 법 이외에 개인적인 사적인 것은 아니지만 공적으로 합의가 요구되는 영역이 저는 있다고 보고, 그 영역의 도덕은 아까 얘기한 정당화 가능성 내지는 정당화가 요구되는 영역이다라고 보고, 그렇지 않은 영역에 관해서 만약에 정당화를 요구하게 된다, 공적인 정당화를 요구하게 된다, 저는 그건 개인의 자유에 대한 심각한 침해고, 선생님이 말씀하신 좋은 삶을 위한 실험의 기반이 무너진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그렇게 좋은 삶을 위한 실험들 가운데 조금 성공한 삶의 모습들이 우리가 훌륭하다라고 얘기하는 인격자나 아니면 성인이라고 얘기하는, 어쩌면 모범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공간도 결국은 그런 자유의 공간이 열릴 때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게 저는 생각이죠.
그 시스템에 대한 어떤 낙관적인 어떤 견해는 있으신가요? 왜냐 어쨌든 그 시스템이 낙관적이어야.
글쎄, 현실적으로 어떻게 되어야 한다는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렇다. 그렇게 얘기하기는 매우 어려운 면이 있죠.
<laughs>
그러면 입법가들이 만들어지는 내지는 아까 얘기한 어떤 의미에서는 입법가뿐만 아니라 도덕에 있어서의 전문가들의 농간의 영역이 존재하지 않아야 될 텐데 그렇진 않죠. 그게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고, 예.
그러니까 일단은 뭐 프랑크푸르트 학파에 동의하시기 어려우시군요.
예. 아니요.
<laughs> 담론으로 다 될 거다라고 보진 않으시는 거예요.
그건,
매우 낙관적으로.
담론으로 일단 그거 외에는 우리가 또 기댈 것이 별로 없지 않지 않는가.
<laughs> 아, 그런 생각, 그런 식으로.
<laughs> 공적 토론이나 담론 외에는 우리가 기댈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라는 측면에 대해서는 좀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기댈 거는 거기밖에 없다.
그거밖에 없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냥 그 영성 따위를 이야기하는 이런 교조적인 것보다 훨씬 낫다.
예, 예. 그 영성, <laughs> 아니. 그 개인적인 삶의 영역에서 영성 차원에 관한 이야기는 100% 존중한다니까요.
<laughs> 아니, 저 개인적인 거 너무 쓰잖아요, 자꾸 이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되면 함께 이상을 공유하는 집단 사이에서 영성 얘기한다고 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안 되겠죠. 어? 근데 제 영성의 영역을 모르는 사람을 측은하고 불쌍하게 바라보는 것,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동료 시민에
<laughs>
아니,
네.
대한 일종의 모독일까.
측은하고 불쌍하게 바라보는 거는 그 영성이, 그건 영성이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laughs> 맞아, 맞아.
아, 왜냐하면,
역시 칸트주의자다운 말씀.
맞아, 맞아요.
그건 인간성에 대한 모독이지.
사이비 영성이에요, 사이비 영성.
그럼 당연하지.
<laughs>
왜냐하면 인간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거지.
없는 거지, 없는 거지.
그러니까요. 칸트주의자, 예.
그걸,
어.
건전합니다. 그렇다면.
<laughs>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신 모양이야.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하게 되기까지.
예. 예.